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정말 많았던 저의 학업 관련 큐앤에이 영상입니다. 우선 답변을 드리기 앞서서 저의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일 학기까지만 학교를 다니고 중고등학교 과정을 검정고시로 보고 수능을 공부해서 열일곱 살에 정시로 대학교 입학을 했고요. 그 다음 이 학년 때는 다른 과로 전과를 했어요. 이 학년 겨울방학쯤에 교류수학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때는 이제 편입을 해서 다른 대학교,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홍익대학교에 편입을 했고요. 어, 이제는 사 학년 졸업작품을 끝내놓고, 어, 마지막 한 학기를 남겨둔 오 학년이죠. <laughs> 오 학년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소개를 간단하게 드렸는데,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되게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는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자 이런 큐앤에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았는데 제가 큰 카테고리별로 나누어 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자퇴, 홈스쿨링, 검정고시, 수능과 관련된 카테고리의 질문들부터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질문은 초등학교도 자퇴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 사실 초등학교에는 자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중학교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자퇴와 비슷한 개념인 정원외 관리자가 있는데요. 정원외 관리자는 말 그대로 좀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 정원, 즉 학교 밖에서 이제 관리를 하는 승인 절차가 있어요. 일정 기간 동안 학교에 가지 않으면 정원외 관리자 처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검정고시를 이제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자퇴가 아니지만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편의상 자퇴라고 많이 합니다. 다음 질문은 자퇴 계기에 대해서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저희 언니가 먼저 검정고시를 보고 일찍 대학에 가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학교에 있는 시간보다 집에 있는 시간을 더 좋아했거든요. 집에서 혼자 컴퓨터 하면서 배우는 것들도 많았고, 혼자 이것저것 뭐 만져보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진학을 하지 않기로 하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진학하기 바로 직전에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자퇴의 장단점을 물어봐 주셨는데, 사실 어느 길이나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퇴의 장점은 매일 아침 등교를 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 아주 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시험을 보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고요. 물론 이제 검정고시를 준비하면 검정고시 시험을 봐야 되지만 어, 학교처럼 그렇게 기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조금 더 자유롭고요. 이건 한 가지 일화인데, 대학교 오기 전까지 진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가 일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인 줄 알았어요. 근데 대학에 들어와 보니까 일 학기 때 중간 기말을 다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하루를 주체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학교라는 울타리가 없어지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소속감이라는 게 진짜 심리적으로 주는 안정감이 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퇴하고 나서 제일 힘들었던 것도 이런 소속감의 부재에서 밀려오는 그런 외로움, 그리고 불안함, 그런 것들이 가장 사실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검정고시 준비 과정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검정고시를 총 세 번을 봤어요. 초등학교 검정고시는 유일하게 나이 제한이 있는 검정고시 과정이라서 어, 초등학교 그만두고 바로 검정고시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네 살 오월 달에 초등학교 검정고시를 봤고요. 그 해 팔월 달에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를 보고 그 다음 해 사월 달에 이제 고등학교 졸업 검정고시를 보고 본격적으로 열여섯 살에 수능을 준비해서 열일곱 살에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아, 너무 길다. <laughs> 이런 준비 과정을 거쳤고, 검정고시를 다 끝내놓고 고졸 검정고시에서 수능을 가는 그 단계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수능은 아무래도 조금 난이도가 저한테는 상당히 열여섯 살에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이 차이를 극복하는 그 과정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공부 방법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저는 검정고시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한 번도 학원이나 과외를 다니지 않았어요. 어, 무조건 독학으로 했고, 독학을 하면서 어려운 과목이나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인터넷 강의를 활용을 하는 편이었습니다. 저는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기출문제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정말 열심히 풀었어요. 기출문제만 몇 권 이상 풀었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제가 보기보다, <laughs> 보기보다 약간 이과 그런 성향이 있어요. 수학을 좋아하고 또 과학을 또 잘해요. <laughs> 의외로. 그래서 수학 공부는 정말 재밌게 열심히 했는데 정말 희한할 정도로 유일하게 점수가 오르지 않는 그런 과목이더라고요. 다음 질문은 검정고시 성적만으로 대학 가는 방법이 있나요? 검정고시 점수가 입시에 상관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게 은근 많더라고요. 우선 답변부터 드리면 검정고시 성적만으로 대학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학의 폭이 훨씬 좁아져요. 검정고시 성적만 반영하는 대학은 제가 알기로 몇 군데 없어서 아무래도 대학을 선택하는 그 폭이 훨씬 줄어들겠죠. 그리고 검정고시 점수와 입시의 상관관계는 내가 수시로 가느냐 정시로 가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정시는 수능 성적만 반영하기 때문에 검정고시 점수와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수시 같은 경우에는 검정고시 성적을 반영하는 그런 전형에서는 당연히 검정고시 성적이 상관이 있고요. 수시라고 해도 반영을 하지 않는 그런 전형도 있더라고요. 그런 전형 같은 경우에는 검정고시 성적이 상관이 없죠. 특히 예체능계에서 많이 그렇더라고요. 뭐 실기 백 퍼센트 이런 전형들 있잖아요. 학교마다 또 과마다 달라서 전형을 꼼꼼히 확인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질문은 홈스쿨링의 경험들이 지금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궁금해요 라는 질문이에요. 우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혼자 공부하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공부뿐만 아니라 뭘 할 때도 다 혼자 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혼자 뭐 혼밥을 잘한다던가 아니면 혼자 어디 가서 잘 논다던가 이런 게 그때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일찍 대학 생활을 하면서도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다 저보다 언니 오빠들 혹은 교수님들이잖아요. 얘기하고 뭐 의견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나이에 비해서 조금 어른스러워진 것도 그런 것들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전과 관련된 질문들을 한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전과 전에 다녔던 학과가 궁금해요 라는 질문인데, 구체적인 학과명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게 전국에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없는 학과였고 이과 계열이었어요. 이과 계열이었다는 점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과 후에는 사회 계열 쪽으로 언론과 광고를 배웠습니다.
다음은 전과 하는 과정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는데, 다른 학교는 모르겠는데 제가 다닌 학교에서는 무조건 학점 백 퍼센트였어요. 학점 순으로 전과 처리가 되는 방식이어서 진짜 일 학년 때부터 저는 죽어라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공부하고 과제하고. 그 다음으로 편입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해주셨는데, 저는 일 학년 때부터 영상을 취미로 하고 있었어요. 뭐 동아리도 하고 공모전도 나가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 학년 때 전과를 하게 되면서 거기서 광고를 배웠었는데 광고 영상을 제작하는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영상 쪽으로 가야겠다, 실습 위주의 학교를 가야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편입 어렵나요? 편입 난이도가 궁금해요 라는 질문인데, 전과도 마찬가지지만 편입도 적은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편입은 심지어 수시처럼 뭐 대학 지원을 할 수 있는 게 제한되어 있지가 않아서 지원자 수도 많아요. 근데 편입의 문은 좁으니까 당연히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질문은 편입 준비 과정이 궁금해요. 편입 영어에 대해서 궁금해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예체능 계열의 학과였기 때문에 편입 영어 시험을 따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술고사라고 해서 이제 미술적으로 얼마나 어, 능력이 있는지 그런 시험과 면접을 봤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교는 전적대 성적 반영 비율이 높았어요. 물론 학과마다 다르지만 영상영화 전공은 일 단계에서 그 반영 비율만 백 퍼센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엄청 높죠. 진짜 높죠. 일 단계를 통과하면 이제 이 단계의 미술고사와 면접을 보고 최종적으로 선발이 되는 건데, 저는 내세울 만한 게 전적대 성적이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제가 유리하다고 판단을 내리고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학점에 관련된 질문도 많이 받았어요. 어느 정도 학점이 되어야 편입을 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 저는 우선 일 학년 때 전과를 준비했던 학생이었고 이 학년 돼서도 편입을 준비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학년 때까지 받은 학점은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삼이었어요. 이 전적대 성적을 포기하고 뭐 다른 편입 영어를 준비한다던가 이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학교 그리고 학과의 그런 반영 비율이나 어떤 전형 유형에 따라서 잘 알맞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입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여쭤봐 주셨는데, 우선 장점은 내가 원하는 대학교를 삼 학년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최대의 장점인 것 같고, 단점으로는 기초적인 전공 부분에서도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요. 친구 관계에서도 이 학년 때까지 형성된 그런 어떤, 어, 그룹들이 있잖아요. 그걸 비집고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혼자 다니거나 아니면 편입생들끼리 이렇게 친목을 다지는 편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워낙 사람마다 또 다르겠죠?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습니다. 대학 생활과 교환학생 관련된 질문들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입을 준비하면서 계절학기를 다녔어요. 저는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에서 교환학생으로 학점 교류를 했고요. 어, 교환학생 비용에 대해서도 여쭤봐 주셨는데 이거는 어쨌든 학점을 이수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 등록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본인 부담이고요. 제가 앞에 카테고리에는 넣지 못한 기타 질문들을 모아봤는데 <laughs> 기가지니가 대답했어.
네? 네?
어? 미안해. <laughs> 기가지니.
미안한 마음을 전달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이게 뭐야? 어, 미안해. 음. 제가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면 친구 관계에 대해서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솔직하게 친구, 그러니까 동갑내기가 많이 없어요. 많게는 진짜 열 살 넘는 언니 오빠들하고도 되게 친하게 지내니까 점점 아재스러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그 친구가 되어주세요. 두 번째는 슬럼프 극복 방법인데요. 지금은 아예 극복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아요. 기분을 날씨로 많이 비유를 하는데 그냥 어떤 슬럼프도 비가 많이 오는 장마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우울하다, 내가 무기력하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밝은 노래 듣고 뭐 재밌는 영화 보고 그냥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또 어느 순간 기운이 날 거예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러면 이제 장마가 끝나는 거죠. <laughs> 화창한 날이 올 겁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질문보다는 예비 새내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라는 말이었어요. 저는 일 학년 때 진짜 못 놀았던 게 한이 되거든요. 또 지금 엠티를 갈 수도 없잖아요. <laughs> 아마 못 가게 할 거야. 그렇겠지? 여러분들은 정말 일 학년을 좀 즐겁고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저한테 술게임 그런 거 배우고 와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아는 거라곤 손병호 게임밖에 없거든요. <laughs> 너무 옛날 건가? 저도 마지막 한 학기가 남았으니까 새내기라고 생각을 하고 엠티 가볼까? <laughs> 정말 부질없다. 이상 암모나이트였고요. 오늘 정말 저의 일대기를 훑으면서 많은 얘기를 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저에 관한 그런 학업 궁금증들이 해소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